네, 이번에 이제 시승하는 차량은 MINI JCW 컨버터블 모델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고카트 느낌을 좀 즐길 수 있는 스포티한 MINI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제 디자인 변경이 좀 있었습니다. Powertrain 같은 경우도 이전 모델보다 좀 성능이 향상됐는데요. 일단은 powertrain 같은 경우에 이제 2.0L twin power 터보 가솔린 엔진을 탑재를 해서 231마력의 성능을 발휘를 합니다. 작은 차체에 비하면 상당히 좀 높은 출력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역시 JCW 다운 그러한 powertrain을 탑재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제 컨버터블, soft top이 적용된 컨버터블 모델입니다. 이 컨버터블 모델 같은 경우에 이 soft top에 상당히 좀 특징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완전히 이제 지붕을 열고 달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슬라이딩 기능이 있어서요. 일부만 열고 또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최근에 이제 스포티한 모델들이 많이 좀 출시가 됐었죠. BMW 말씀드렸던 G4도 있고, 이러한 차량들을 시승하면서 예리한 주행 성능이라든지 코너링 성능, 동력 성능 이런 것들을 좀 평가를 했었는데, 이 MINI JCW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상황을, 운전하는 상황을 좀 즐겁게 즐기게 되게 만드는 그러한 좀 이상한 힘이 있는 그러한 차량이 아닌가 좀 싶습니다. 코너링에서의 이 날카로운 주행 성능이라든지 핸들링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만, 이런 것들 굳이 이렇게 선명하지 않고 이제 rooftop을 soft top을 열고 open airing을 즐기면서 좀 재밌게 driving을 즐길 수 있는, 그리고 또 요즘 또 휴가 시즌이잖아요. 이런 시기에 정말 적합한 차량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시승이 아니라 저도 이제 조금 있으면 좀 휴가를 떠날 텐데 그때 한번 같이 하고 싶은 차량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게 합니다. 네, 이제 지금 북한강 주변에 이제 winding road를 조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빨리 달리고 싶진 않습니다. 이렇게 조금 open airing을 즐기는 게 상당히 조금 즐거운 경험이고, 요즘에 이런 open airing 즐기기가 조금 어려웠는데 때마침 이 MINI 시승을 통해서 좀 즐겨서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좀 기분도 좋고 하네요. 사실 굉장히 좀 무더운 날씨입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일단 슬라이딩만 해서 지금 roof를 열어놨고요. 완전히 여는 것은 좀 더워서 나중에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winding road를 좀 주행하고 있는데 역시 JCW, MINI JCW라는 생각이 드는 이런 주행 감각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MINI를 타면 항상 이제 안정감을 느끼게 하는 게 이 winding road를 주행하면서도요, 몸을 고정해 줄 수 있게 널찍한 footrest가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리고 가속 페달 같은 경우도 오르간 타입으로 좀 미세하게 컨트롤 하는데도 상당히 좀 좋고요.
시트 또한 이제 몸을 워낙 좀 잘 지지해주는 이 JCW의 시트이기 때문에 항상 이제 winding road 주행할 때도 안정감 있게 주행할 수 있다는 점, 그것이 좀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고요. 뭐 동력 성능 자체도 이제 기존 MINI보다 상당히 높긴 하지만 그렇다고 굉장히 뭐 고출력의 차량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재미있게 이 운전을 즐길 수 있는 것은 이 MINI의 이 독특한 차량 스타일, 그러니까 앞뒤 overhang이 짧고 무게중심이 낮은 이 특성을 가지고 상당히 좀 고카트 느낌으로 항상 좀 재미있게 winding road를 주행할 수 있어서 상당히 좀 매번 시승을 할 때마다 좀 재미있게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2018년 이제 3분기 때 출시가 됐습니다. 그나마 MINI 라인업 중에서 가장 최근에 출시된 모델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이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 뭐 디자인이 일부 바뀌긴 했지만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리어 램프의 유니온 잭 무늬인데요. 이 유니온 잭 무늬 같은 경우에는 이 컨버터블 모델의 루프의 그 soft top 천에도 이 유니온 잭 영국 국기 모양이 새겨져 있고요. 또 리어 램프에도 그런 모양이 새겨져 있는데, 뭐 그렇다 보니까 뭐 영국차다운 분위기가 좀 물씬 풍겨나고 있습니다. 뭐 그동안에 MINI 같은 경우에 세대를 거듭하면서 많은 그 인포테인먼트 장비라든지 IT 기기들이 좀 추가가 됐죠. 특히 요번에는 이제 JCW 컨버터블에서도 볼 수 있는 8.8인치 대형 디스플레이 화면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기어 노브 하단에 있는 그 다이얼을 통해서 여러 가지 메뉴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특히 이제 목적지를 설정하는 경우 이 목적지 경로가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나오기 때문에 뭐 상당히 좀 편안하게 시선을 옮기지 않고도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좀 요즘에 나오는 차들에 비하면 쓰기 불편한 점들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뭐 잘 알고 계시지만 뭐 차량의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점, 뭐 적재 공간이 부족하다는 점, 그런 것이 있긴 하지만 작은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좀 해결하려는 노력들이 많이 좀 보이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트렁크의 적재 공간을 보면은 이 루프를 접었을 때도 짐을 싣기 편할 수 있도록 좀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예전에 MINI 컨버터블 모델 같은 경우에 그 트렁크 공간의 입구가 상당히 좁아서 물건을 이제 넣을 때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그것들을 많이 해소를 했습니다. 그 레버를 양쪽으로 다 열게 되면 게이트를 좀 더 넓게 확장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 편의 장비들도 새롭게 좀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일단은 그 차량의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이 차량의 기본적인 레이아웃 때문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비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동그란 외모, 그리고 뭐 지붕에서 A 필러에서 C 필러까지 이어지는 이 동그란 라인이 특징인 차량이었죠. 거기다가 뭐 휠 하우스도 동그랗고 상당히 귀여운 외모로 한 시대를 풍미했던 차량인데요.
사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이제 라인업을 확장을 하기 시작을 했죠. MINI 같은 경우에도 말씀드렸던 이런 클럽맨이라든지 뭐 컨트리맨 같이 뭐 SUV 같은 차량, 뭐 왜건 같은 차량, 이렇게 다양한 라인업을 출시를 하면서 고객들의 시선을 끌었는데요. 하지만 폭스바겐 비틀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런 것이 아무래도 그 비틀의 스타일이 뭔가 다른 차량으로 바꾸기에는 애매한 그러한 디자인이 아니었나 좀 생각이 되는데요. 비틀의 SUV 모델, 비틀의 왜건 모델 쉽게 조금 머릿속으로 그려지지가 않죠. 사실 MINI도 그렇긴 했지만 MINI는 실제로 이제 BMW에 인수된 이후에 그러한 디자인을 구현을 해냈고요. 그리고 또 성공적으로 또 데뷔를 시켰습니다. MINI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각진 외모가 있죠. 동글동글하긴 하지만 비틀처럼 전체적인 윤곽이 다 둥그런 게 아니라 뭐 뒤쪽에 리어 같은 경우에는 C pillar 같은 경우에 상당히 좀 수직으로 서 있고요. 전면부의 이 전면 프론트 글라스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수직으로 서 있는 부분이 있죠. 좀 수직 형태로 좀 각지게 서 있는 모양들이 있다 보니까 이것들이 이제 뒤로 차량을 늘리기에도 또 전고를 높이기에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디자인이 아니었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MINI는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통해서 소비자들의 요구를 좀 만족을 시켰던 것에 반해서 이제 폭스바겐 비틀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채 충족시키지 못했죠. 거기다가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양산 브랜드입니다. 거기다가 BMW, 하지만 BMW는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죠. 그러니까 차량의 가격을 조금 더 높이 책정할 수 있었고, 거기에 따라서 뭐 드는 뭐 개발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을 좀 어느 정도 회수할 수 있었던 반면에 비틀은 이제 시대가 지나면서 새로운 모델을 출시할 여력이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차량 자체의 마진도 적었고요. 거기다가 뭐 세계 주요 시장, 뭐 미국이나 중국 같은 곳에서 그렇게 수요가 늘지 않았죠. 비틀이라는 이 독특한 스타일이 지금의 시대의 소비자들을 요구하고는 맞지 않았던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수요도 많이 감소하게 되고, 그렇다고 라인업을 확장할 수도 없는 일이고 하다 보니까 점점 인기가 줄어들게 되고 결국에는 이제 단종이 된 건데요. 이렇게 좀 MINI와 비틀 두 개의 아이코닉한 이 차량들이 서로 이제 다른 운명을 걷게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MINI의 생명력은 앞으로도 좀 오래 갈 것 같습니다. 분명 MINI도 하지만 지금 사실 좀 위기를 겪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좀 판매량이 좀 많이 줄어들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요. 그런 부분을 조금 만회하는 부분이 바로 최근에 출시됐던 이 MINI 일렉트로닉 모델이겠죠. 전동화 모델, 배터리 전기차를 통해서 새로운 수요를 좀 창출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으로 좀 다양한 모델의 MINI 모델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제 전기 powertrain을 좀 기반으로 한 다양한 모델들 라인업들이 좀 라인업에 더 확장이 돼서 이 MINI가 더 많은 사람들의 좀 인기를 얻었으면, 또 시선을 끌었으면 하는 뭐 개인적인 바람도 있습니다.